안녕.
안녕.
아, 어, 갑자기 방금 혜인이 오늘 얼굴 뽀송뽀송한데?
맞아요? 보송보송하죠?
어휴, 뽀송뽀송한데?
음.
<laughs> 어, 어,
오늘 촬영용 메이크업을 해가지고요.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이 댓글에 많이 요청을 해주셔서 여기 동현 팀장님, 링거님이랑 촬영을 하게 됐어요, 드디어.
음. 아, 예.
네, 저희, 저희, 네, 저도 그럼 이렇게 될 수 있어요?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진짜요?
예, 여기 지금 메추리알 봐볼 수 있어요.
근데 저 지금 뭐지, 어깨 운동 안 한 지 한, 한 삼 주 됐거든요, 사실.
<laughs> 삼 주나 됐다고?
네, 삼 주 돼가지고 중량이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건 약간, 이거, 이거, 이거 뭐지?
그 정도면 거의 사라지지 않았을까?
살인가? <laughs> 여자 선생님 한 명 있어요. 그 선생님도 그 댓글에 많이 얼굴 궁금하다고 막 몸매가 너무 좋다, 얼굴 궁금하다 막 이래가지고 제가 특별히 초빙을 했습니다.
음.
자, 들어와주세요, 선생님.
들어와주세요.
지금 나오나요? 어? 잠깐 옆에 못 써있겠어요. 너무 피부가 날씬해서. 여러분 잠깐만 채널 갈아타시면 안 되고요. 미리 예약. 어, 채널 갈아타지 마시고 꼭 저를 사랑해 주셔야 되는데 얘는 한 오늘 이십 분 정도만 사랑해 주세요. 막 임태영 선생님이에요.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 피티 문의 많이 해주세요.
우리 혜인이를 위해서 제가 다 세팅 해놨어요.
어, 너무 좋아요.
음, 한번 앉아봐.
아, 진짜요?
의자, 의자가 푹신푹신한지.
아, 이거 프리 웨이트로 바벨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저 보조만 해봤거든요, 팀장님.
음.
저 잘 할 수 있겠죠?
아, 충분히 할 수 있지.
아, 진짜요?
충분히 오늘 high incline press 할 겁니다.
뭘 알려주실 건가요?
High incline press.
네.
어깨 첫 번째 종목이죠. 이게 지금 나도 그렇고 프로 형들이 하는 루틴 그대로 할 거거든.
어, 저도 드디어 아이에프비비 프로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아, 왜냐면 이게 제일 좋거든. 그래서 제일 좋으니까 다들 쓰지 않을까?
네, 맞아요.
이 루틴을. 그래서 일단은 자세 한번 간단하게 보여줄게.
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전면 어깨만 한다. 그런 느낌.
음.
그래서 얘는 가동 범위가 여기서 여기까지만 되죠.
아, 오늘 외회전 좋아해요?
근데 오늘, 아, 오늘은 저기 좌회전 줄 알았어.
네?
좌회전이요. 까먹었어요. 흉추 최대 신전, 견갑 하강 두 개만 신경 쓰고, 그 다음에 바벨을 이렇게 들었잖아.
네.
들었을 때는 그냥 옆으로 벌린다라고만 생각을 하세요. 알겠죠? 오케이?
네.
일단은 바벨 잡는 너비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넓게 잡는 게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자, 내 어깨 너비보다 살짝 더 넓게 잡잖아. 그래서 요 정도 너비로 잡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하고 뽑은 다음에 흉추 신전, 견갑 하강 이거 신경 써주고, 그대로 팔꿈치 벌려서 약간 코등까지만 올려줘도 돼요.
네.
어, 여기까지 올리고 견갑 하강.
어, 저 잘못 맞으면 저 코
입으로 떨어뜨리면 돼요.
입으로요?
아니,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입으로 떨어뜨리려면은 이게
외회전좌 되지 않아요?
맞아요. 어,
그렇죠?
아, 아, 오케이.
정확하게 짚었어. 여기서 좀 더.
가볼게요.
음.
제가 어제 등 운동을 했는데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전혀 상관없다.
일단 어깨 넓이 살짝 넓게 잡아주세요.
<laughs> 저기, 야, 표정 맛집이다 여기. <laughs> 자, 갑시다.
자,
좀 가볍게 안정적으로 다루려면 얼굴을 좀 가까이 붙이는 거야.
네.
음, 너무 멀리 떨어질.
키스해야지, 바벨이랑.
어, 어, 나는 진짜 그렇게 하라고 해.
그렇지.
어.
여기 뽀뽀한 사람 이백 명 넘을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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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싫어.
아, 그렇지. 여기 좀 더러워. 그래서 어쩔 수 없지.
아, 싫어, 나. 어?
우리 면역 체계를 키우기 위해서.
맞아, 근데 유진이 오빠 영상 보면 여기서 뭐 뽀뽀 했던 것 같아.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유진이 오빠 뽀뽀 했어.
아, 근데 전혀 상관없어. 전혀 상관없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갈게요.
어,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지금 수축 자세와 동시에 준비 자세거든요. 아주 완벽하다. 이것만 잘 유지하면 돼.
갈게요.
에? 팔꿈치 잘 벌려주고, 여기서, 아, 이거 너무 빠르다.
왜요?
이게, 어, 어, 지금 거의 자유낙하였어. 거의 지금 에버랜드였거든요. 이거보다 좀 천천히 받으셔야 돼.
네!
<laughs> 좀 더 천천히. 자, 그래서 잡았잖아. 위기의 순간에. Up! 오! 오케이, 나이스. 하나. 이거 잘하는데? Up! 그렇지. 여기서 약간 등의 긴장감을 유지해야지 커트가 되거든? 그렇지. 세. 좋아. 이게 up! 겁나 잘하는데? 여기서 근데 정지를 한번 해보자.
네!
코에서. 그렇지.
제일 무섭다.
어, 코에서 정지 한번 해보자. 이거 자세 되게 좋아. 각 잡고 하면 진짜 잘하는구나. 오케이. Up. 그렇지. 아, 정지하고 바로 올라오세요.
네.
오케이, 네. Up. 오케이, 다섯. Up. 여섯. 어, 겁나 잘한다. 이거 맞아요. 헤이. 오케이, 열. 옆구리 쪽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왜 그러냐면 흉추가 이렇게 들려있기 때문에 알아서 이렇게 벌어집니다. 헤이. 자, 다섯 개만 더 하자. 하나. 태영이가 다리가 긴 스타일이구나. 비슷한데? 안진크는? 저기, 저 뭐냐, 혜인이랑?
아니요? 아, 그럼 나 좋은 거 아니야?
안진, 어, 그거 좋은 거 아닌가?
나는 안, 나한테는 안 좋은 거야.
아니, 너는 밸런스가 좋은 거지.
아, 진짜?
음, 음. 아무튼 간에 좋아.
오케이. 근데 저한테는
잘 피했다.
아, 변화도 역시 연애 짬바가.
잘, 잘 피했다.
내 머리 거기서 약간 치킨 냄새 난다.
여기서 이게 지금 얼굴에, 그렇지, 그렇지. 어, 들어, 쭉 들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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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자, 여기서 팔꿈치 다 피세요.
음.
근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를 다 피면은 이게 약간 백팔십 도 이상으로 팔이 꺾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펴도 무방합니다. 자, 여기서 가슴 잘 들어주고 어깨 쫙 돌려주고, 이 상태에서 가슴 들면서 그냥 그대로 벌리면 돼요.
음.
얼굴 가까이 코 끝에서 멈춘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커트하고, 어, 이렇게 하나, 그렇지. 어, 좋아, 헤이.
나, 안에 한개 할 수 있어.
어, 잘하는데?
응.
오케이, 네. 각도 안 좋고, 오케이.
음.
또 태영이 같은 경우에는 왼쪽 팔꿈치가 조금 더 약간은 들어와야 되거든요.
들어와야 된다라는 게?
어, 그래서 왼쪽 어깨를 조금 더 누르는 흉추의 신전에 의해서.
아, 너는 좀 외회전자가 돼야겠다.
그렇지. 지금 너무 뛸 때 조금만 더 저기 간격을 신경 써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혜인이는 무게 좀 올려보자.
아, 어떡해요.
네.
진짜. 난 어깨 운동을 어떻게 덜덜덜덜 몇 킬로요?
이 점 오.
한 번도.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
어, 이 점 오.
아, 이 점 오? 아, 바벨에 이 점 오 취급하시나요?
이 점 오.
하겠어요?
그쵸? 어, 마무리 낀 거예요?
음, 네, 들어갑시다.
저는 인간 스미스 머신을 사실 잘 필요가 없긴 한데.
아니, 혜인이가 운동 되게 잘해요, 진짜로.
나는 하!
갑시다.
정신력으로 가는 거야.
Let's go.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좀 어깨 쫙 올려주고. 네, 그렇지. 하나. 그러니까 툭 떨어지지 않게. 컷. 그렇지. 둘. 컷. 그렇지. 셋. 아, 아주 좋아. 나 지금 안 주고 있어. 균형만. 혹시 몰라서 잡아주고 있거든. 헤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이제부터가 중요하거든. 여기서부터가 진짜야. 여기서부터 더 가야 돼. 알겠어?
알겠어요. 빨리 하자.
어, 오케이. 가자. 헤이. 이제 받는 것만 해. 이제 진짜 실패 지점 찐텐으로 한번 가보자. 헤이. 오케이, 헤이. 걱정하지 마. 내가 다 받아줄게. 헤이. 일곱. 여덟.
와, 씨.
계속 가. 아홉. 열.
와. 아, 진짜 안 돼요.
오케이. 가자. 하나. 둘. 마지막. 셋.
와, 잠깐만, 진짜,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어깨 느낌 어때?
나 얼굴 너무 좋은데요.
어.
<laughs> 제가요, 생활 헬스인 유튜버라서.
<laughs>
아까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지금
아, 조금 말랐어?
쇼크 바로 갔습니다.
어, 오른쪽 어깨는 잘 눌려져 있는데 왼쪽 어깨가 좀 잘, 왼쪽 광배가 약해서 그럴 수도 있어. 자, 빨리 가자. 고! 예, 요런 느낌.
잘한다.
요런 느낌. 이렇게 쭉 이렇게 셋. 오케이. 약간 오른팔로도 받으려고 한번 해봐. 오른팔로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헤이. 오케이, 다섯. 자. 야, 태영이도 실패 지점 가야지, 맞지?
아니 아까 좀 약간 힘들었어.
여덟. 그렇지.
아, 할 수 있어.
아홉.
아니, 아니, 아니야.
자, 열 하나 더. 야, 빨랑 하고 끝내자. 열 하나 더. 오케이, 열.
할 수 있다, 주세요.
김이다. Let's go. 하나, 마지막. 가슴 들어, 가슴 들어, 가슴 들어. 그렇지. 오케이, 받아주고. 마무리. 오케이. 나이스. 내가 여자 사람이 오 킬로그램로 하이 인클라인 하는 거 실제로 처음 봅니다.
어, 진짜요?
아, 진짜로.
제가 그거 실현해드릴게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자, 한번 보여줘. 뽑는 것만 도와줄게요.
일단 한번 도전해볼까요? 뽑- 뽑을 수 있는, 뽑을 수 있는지?
뽑는 거? 아, 한번 보여줘. 이거면 진짜 센 거야.
아니, 무조건 해요. 자, 뽑을게요.
진짜 센 거야. 보여주세요. 내가 자, 안전요원 뒤에 있으니까.
하나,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오, 됐어! 자, 어깨 누르고. 어깨 누르고. 그렇죠. 오케이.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
갈게요.
오케이. 지금 다리 힘도 굉장히 좋고. 내가 잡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천천히. Up. 오, 나 안 도와주고 있어. 하나. 어깨 누르면서 흉추. 해! 그렇지. 둘. 지금 거의 혼자서 하고 있거든요. 빠르게 하지 마. 셋. 그렇지. 길만 잘 찾으면 됩니다. 다섯. 고개 앞으로 빠지면 승모가 쓰일 확률이 높아요. 고개 뒤에 붙여. 헤이. 오케이. 보자. 오케이. 일곱.
와.
자, 혜인아, 어깨 뽑히지?
응.
자, 이제 열 개만 채워볼게. 자, 다리 힙이 너무 세거든? 그거보다 흉추에 더 힘을 써도 돼. 자, 세 개만 더 해보자. 이제 받는 것만 해도 돼. 둘, 마지막.
와, 씨.
셋. 자, 받고.
아, 잠깐만요.
나이스.
진짜.
잘했어.
아, 좋아.
<laughs>
아니 왜? 아, 아 진짜 좋아 근데 나.
터졌다. 어, 지금 현우가 개 터졌거든 지금.
아니, 아니 피디님 여기서.
어.
아 근데 제가 이런 거 되게 좋아. 그럼 내가 그 힘들었을 때 전율이 아니 근데 이거 찐텐이야. 만든 거 아니야. 왜 웃지?
거의 광고인데? <laughs> 어, 좋아.
아 좋아.
갑자기 그 청량감이 넘치는 약간 포카리 스웨트였어.
어. 종현아 너무 좋았어.
어, 포카리였어, 포카리. 비씨에이 광고 들어오겠다, 그 정도면.
비씨에이 광고?
어, 비키니 나가야겠네, 진짜로. 어깨 펌핑된 거 봐, 쟤.
와, 와, 코코넛, 코코넛.
어깨 펌핑된 거 봐. 와, 얘 이거 어깨 펌핑된 거 봐.
와, 그...
약간 양손의 밸런스를 맞추는 걸 일 순위로 생각을 해.
어.
오케이.
태영이 화이팅!
신장 왔다가 약간 오른쪽으로 받으려고. 지금도 약간 이렇게 돼요. 그렇게 약간 오른쪽으로 받으려고 해봐. 그렇지, 그렇지. 이게 맞아.
아니야 아니야 밀어 밀어 밀어.
어? 어, 근데 이게 맞아. 오른쪽으로, 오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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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 어이, up. 어, 이렇게 돼야 돼.
앞 앞. 아.
그렇지. 지금 네 번 했나? 오른쪽으로 받아. 오른쪽으로. 바벨을 왼쪽으로 하면 안 돼요. 오케이, 다섯. 가보자.
눈,
자, 지금 찐텐이거든?
눈 때린다.
오케이, 너의 진지한 눈빛.
아니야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밀어.
자, 두 개만 더 해볼게. 오케이, 하나, one more.
할 수 있다.
오케이, 그다음에 쭉 밀고 받고 오른쪽으로 받아야지, 오른쪽으로.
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마무리. 오케이, 여기까지.
어 근데 잘했어.
나이스.
Go go. 자 따라오세요. Follow me. 아니 탐마가 너무 웃겨. 진짜 거의 손번호 쓰는 것만 봤어.
갑시다. Go go go.
따라오세요.
여기 혜인이는 오 킬로그램 한번 갑시다. 오 킬로그램.
수 이거
So easy?
이지.
아 싸라레 이게 아닌가요?
쌀에 오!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당연하죠.
너무 잘해서?
오, 혜인이가 힘이 센 편이구나.
근데 아까 삼십 프레스 했으니까.
저 덤슐프는 십, 십 이상은 무조건 밀어요.
십 이상. 시작 모임 좀 가볍게 해서 웜 느낌으로.
가볼게요.
어.
네. 헛! 그 이십오 킬로그램에서 이렇게 까불기 알죠?
자, 그렇지.
<laughs> 까불기 까불기 가능해야지.
좀 자, 무조건 붙여주고 쭉 느낌. 아까랑 방식은 똑같아.
네.
내리는 그리고
이거랑 비교했어.
자세가 존나 좋다.
이거 훨씬 이거네.
하나, 밑에 쭉 내리면 돼. 그렇지, 둘.
좀 벌리면 측면이 진짜 어 맞아.
지금 옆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좋아요. 오케이, 세 개.
근데 측면 걸려? 어 맞아.
다섯, 약간 앞으로 미는 경향이 있거든요.
걸려.
네네.
약간 이쪽으로 밀어야 돼.
정면 측면을 말하는 근육을
제가 외회전좌예요, 사실.
아, 그럼 좌회전자로 바꾸세요.
쓴다는 느낌이
네.
네.
정확하게 받는 건 어떤 프레스야? 빼는 거야, 벌리는 거야?
쭉 밀어. 그렇지, 미는 방향을 약간 더 정수리 쪽으로 미는다 생각하면 돼.
그게 중요하지. 그러니까 지킨다는 느낌은
오케이. 엄청 잘한다. 오케이, 다섯. 아, 근데 여기서 약간, 아, 당연하지.
더 해요? 저요?
어, 무제한이야, 무제한. 지칠 때까지 가야지.
아, 독이 휘표도 하고 있어.
여섯. 그렇지. 여기서 약간 텐션을 풀지 마. 약간 너무 쉬는 것 같거든? 계속 이어서 간다는 느낌으로. 여덟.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바로 가. 자, 여기서부터. 야, 여기서부터는 안 해봤지? 이걸 가르쳐 주려고 왔다.
네네네네.
오케이.
아니, 이십 개, 이십 개.
진행해. 그렇지. 오케이.
가보자. 헤이. 홍준현 선생님 스타일로 알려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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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좋아, 숨 쉬어, 숨 쉬어. 오케이, 하나.
어, 치지 마, 치지 마, 해나.
헤이. 다섯.
아, 그만해줘.
여섯. 어, 나의 마음을 알겠니? 개수가 정해져 있지 않아. 다섯 개 더.
나 링거 피해자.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더. 헤이. 하나, 할 수 있어. 둘, 할 수 있는데 왜 안 해? 오케이, 세, 두 개 더. 네, last one. 다섯, 오케이. 구 킬로그램로 한번 가보자.
구 킬로그램?
처음부터 내가 모든 처음부터 팔을 이렇게
원래는 자신 있는데 지금 약간 무섭다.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로 하려니까
넣었다면 이 상태에서
어.
자, 잠깐만, 이거 준비할 때 딱 가슴에 올리고 여기서 흉추 신전하면서 안전하게 닿는, 닿는 자세부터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밀어.
네. 네. 아, 네.
알겠지? 바로 이렇게 들지 말고
네.
더 늘리기가 수월해집니다.
아, 네. 하나, 둘, 셋.
가슴에 올리고 걸린 다음에 바로 밀어.
어깨가 내회전이 상복이 내회전이 되면 가슴이 일단은
쭉! 완벽했다.
와.
짧아진 상태가 조금 되거든.
어, 거의 기계였어. 좋아.
그 상태에서는
갈게요.
음.
끝까지 늘리기가 조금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쭉. 나이스 바. 나이스 바. 빡. 둘. 자, 이제 너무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마. 느끼려 보여. 헤이. 그렇지.
와, 잠깐만요.
여섯. 두 개만 더 하자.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는 이상한 남자가 이렇게 벌공하는
헤이. 넷. 마지막 하나. 오케이. 천천히 들어가 있다.
저 핑계가 아니라 저 원래 구 킬로그램, 아니, 나 최대 십, 십삼까지 드는 거 영상이 있는데.
왜 어깨가 편집이 됐어.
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 정도는 밀어야 돼. 쭉 밀어. 오케이, 다섯.
그렇지. 자, 이제 팔꿈치
오케이. 좋아. 이 정도 밀어야지. 헤이.
잘한다.
돌려서 팔 오버
여섯.
좀 약간 자존심이 상하긴 하는데 살짝 아파요. 오른쪽 괜찮은데 왼쪽에 이제 처음부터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어, 지금 아, 그래. 그러면은 바로 사레를 넘어와서 무리하지 말고.
어. 원래 그 사람들이 얘기하기에 레이즈가 더 주-, 레이즈가 되게 모양 만들기 중요하다 그래서.
그래서 이 세트만 해도 돼, 사실. 좋아. 어, 이 세트만 해도 돼.
맞아요. 우리 많이 했잖아, 그쵸?
어.
어깨가 걸리면 뒤로 굴려준다고 생각해요.
사레를 삼 킬로그램로 바로.
삼 킬로그램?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어깨, 어깨를 눌러준 다음에 컨버스 알지?
네.
컨버스처럼 여기 어깨를, 어깨에다 축을 박아주고 쫙 올려버리면 되거든? 여기서 들 때 멀리 보낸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냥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요렇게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깨를 하강으로 눌러주고 약간 호를 그리듯이 멀리 보낸다고 생각을 해야 보내면 됩니다.
선생님은 팔꿈치를 많이 안 굽으시네요?
이게 목적에 따라 다른데 약간 어깨 이 조면 쪽, 이게 삼각형 하나, 여기 전면, 측면, 후면이 모이는 여기를 조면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쪽 부위를 만들기 위해서는 약간 팔을 펴고 하는 게 좋고, 약간 여기 견봉 쪽, 여기, 여기를 만들려고 하면은 팔꿈치를, 그러니까 최대수축 자세를 잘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네. 음.
그때는 팔꿈치 약간 구부려서.
아, 오케이. 그럼 오늘은 약간 조면 컨셉으로 가나요?
아, 오늘 뭐 그냥 둘 다 하지 뭐.
둘 다 해요?
좋아, 좋아.
아, 둘 다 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처음에 이렇게 들다가 약간 힘들어지면 약간 팔꿈치 구부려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어. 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날개뼈가 너무 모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예 안 모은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봅시다. 그래서 자세 한번 보여주세요. 어, 부딪힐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어, 조심하세요.
안 부딪힐 것 같은데?
어, 저 무시하나요?
네.
<laughs>
셋.
여기 테이퍼, 그렇지, 세.
오. 간다 보네.
섞으면 가볍겠지?
아, 당연하죠.
네.
갈게요.
갑시다.
네, 일단 한번 저도 항, 저도 항상 간을 봐요.
음. 자, 무게중심은 뒤꿈치 유지하는 게 좋아요. 무게중심 뒤꿈치.
네, 갈게요.
네, 이렇게 해보세요.
간을 한번 볼게요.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어, 이거는 네. 뭐가 괜찮아. <laughs> 세 번 들어보고 뭐 약간 더 사이드로 쳐.
아, 왜 그래? 사이드 칠게요.
음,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약간 디테일은 손목을 살짝 말아주고 엄지손가락 약간 비워.
네.
오케이, 이 정도. 그 다음에 방향은 약간 살짝 사이드로 쳐.
이런 느낌?
그렇죠. 좀 더 옆으로. 네. 그리고 덤벨을 너무 많이 이렇게 오케이. 너무 이렇게. 그렇지. 그대로 옆으로 올린다 생각해.
갈게요.
오케이. 자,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셋, 오케이, 넷. 그렇지. 어깨 잘 누르고 있어. 다섯. 들 때 약간 누워도 돼.
네.
그렇지. 좀 더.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잘한다. 오케이. 일곱. 그렇지. 여덟. 좋아. 자, 여기서부터 약간 팔꿈치 구부려서 탑처럼 이렇게 만들어.
네.
여기 안쪽 만들 거야.
난 이순신 장군이다.
할 수 있어.
언덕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하기진이다.
박익진이야.
하기진이다.
호흡이 너무 올라가는
근데 팔꿈치 좀 더 과감하게 구부려야 돼. 셋.
그런 하니까
예, 마지막 열 개. 하나, 멀리. 둘. 하고 마지막.
유산소인지
와.
오케이.
유산소인지 모르는 시스템으로 쓰고
나이스.
와, 진짜 어깨 크다.
야, 잘해. 어, 텐션 잘 잡아. 저기 태영.
아, 누나 맛있는 거 해줄게. 형이랑 같이. 알겠지?
그런 근데 그거 뭐라고 하잖아.
야, 엄청 이렇게 쭉 들어.
일 야박하게 되면
그렇지. 그렇지. 어깨에 부딪히는 거 있나?
응.
없지. 이렇게 다섯, 여섯. 자, 그러면 이제 상체가 약간 뒤로 자빠질 것처럼 돼 있거든. 약간 고관절을 접어서 약간 앞으로 기울여. 그러면 여섯, 헤이, 일곱, 헤이,
두 개 더 아홉.
오, 좋아, 좋아.
여덟. 잘하는데? 헤이, 아홉, 헤이.
어.
네, 오케이. 열 개만 더.
이, 이거 약간 잘했어.
세 개 하나.
셋, 받아주고. 좋아, 좋아.
마지막 세 개 없어요.
네, 네, 마지막 다섯 개. 마지막 다섯 개. 네, 하나, 둘, 더 할 수 있는데 더 시켜야지.
아까 마지막 열 개라 해놓고 자꾸 사기치는 피티에스디.
다음 주에 다시 알겠습니다.
셋, 좋아. Let's go. 보여줘. Let's go.
구독자님들 때문에 열심히 하겠어요.
오, 이제 힘 존나 좋아. 오케이, 둘. 자, 이제 힘으로 늘려 하지 말고 여기 당기면서 해야지. 셋, 옆으로, 더 옆으로. 셋, 더 옆으로. 그렇지, 넷, 그렇지. 헤이, 열.
음.
어깨 눌러. 하나, 멀리. 둘, 셋, 오케이.
음. 잠깐만요. 방금 마지막에 사실 김종현 자기 자기 이제 종현이가 자기 저한테 십삼 킬로그램 질라 시키고 자기가 팔 킬로그램 쌀려.
여기까지. <laughs> 야.
<laughs> 아니 이게 잠깐 너무 너무 심각.
야, 머스큘라가 되는데 너도? <laughs> 어, 이게 측면 완전 잘 올라왔어요.
잘 올라왔어요?
음, 아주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나 음, 좋아요 진짜.
잠깐만, 손목 모양도 되게 좋아요. 약간 말고 있잖아. 그럼 여기 조면에 잘 걸린 거야.
어, 진짜 약간 날 것 같아 이렇게.
어, 이제는 일곱, 후, 여덟, 아홉,
어. 음. 어, 좋아. 와, 어깨 올라오는 것 봐.
셋, 후, 넷.
나는 철반 근육반이어가지고 그런데.
아니야.
음, 잘했어.
얘네 아, 나도 좀 역삼각형이 되고 싶어.
자, 얼른 후면 하나 하고 마무리.
네.
케이블 합시다. 케이블.
케이블이요?
케이블.
오케이.
그대로 하나.
음.
둘. 그러니까 다 공통된 부분이 있죠.
네. 근데 이거 후면할 때 완전 죽여놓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떻게 선생님은 어떻게 해요?
그게, 어, 그게 죽여서, 그러니까 선택사항이야, 선택사항. 그러니까 견갑만 안 움직이면 돼.
선택사항이에요? 견갑만 안 쓰면 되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세팅해서 이렇게 상완만 움직이거나, 이렇게 세팅해서 이렇게 상완만 움직이거나.
네.
그러니까 견갑만 안 움직이면 돼.
아.
왜냐면 후면 삼각근이 견갑골에 붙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견갑골의 위치만 안 변하면 돼요.
네.
알겠죠? 초보자분들한테 추천하는 건 저는 사실 one arm을 더 많이 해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당기는 거?
어, 한쪽.
아, 근데 진짜 좋다. 좀만 더 해봐. <gasps> 우와.
이게 견갑이 막 접히면 안 돼요.
아.
견갑을 안 움직이면서 텐션을 느끼다가 네, 좀 텐션을 잘 느낄 수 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최대 수축까지 가도 되고.
음.
응, 응, 응.
누나, 누나 짐박스, 짐박스를 사준대. 짐박스 사줘?
짐 캡틴 사줄래, 사줄게라고 짐박스 사줄게.
와, 그건 진짜 좋다.
어, 흉추 신전. 그러니까 이렇게 가슴 더 들어가. 어깨를 눌러주세요. 스키지 말고. 그리고 너무 이렇게 좁은 상태에서 안 해도 돼요. 어, 이게 최대 이완 범위여도 상관없어요.
네.
여기 좀, 아, 딱 텐션 잡혔거든. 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약간 위에서 살짝 벌어져야 돼.
갈게요.
그렇지, 하나. 그렇지. 견갑을 안 쓴다는 생각해. 일단 첫 번째로는. 오케이. 그렇지, 여기 텐션 잡고. 네, 보내서 멀리 멀리 보낸다고 하는 게 레이즈의 공통이에요. 네, 여기 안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어, 이렇게 기시점이 잡혀 있어요, 이제.
에.
네, 자, 열심히 열 개. 둘. 그래서 이거 실시간으로 펌핑 되는데. 네, 일곱, 네, 여덟, 네, 맞지?
어, 어, 빨개져, 빨개져.
아홉, 열. 자, 다섯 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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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더.
에. 알겠다고. 아, 죄송해요.
네, 마지막. 자, 여기서 치팅. 자, 여기서 치팅. 뭘 훅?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강제 반복 안 할 거야? 운동 대충 할 거야?
아니요, 알, 아니야!
아, 빨리. 둘, 셋, 그래서 치팅. 오케이, 네, 마지막. 다섯, 어, 여기까지. 어, 마무리까지. <laughs> 갑자기 허브. <laughs> 멋있다, 멋있다.
힘들었다.
어, 지금 고시간으로 운동이 되니까 여기도 펌핑이 되는데 사실 여기도 많이 쓰여요, 사실. 그래서 처음 운동하시는 분들은 여기 견갑의 쓰임을 좀 제한을 한 다음에 여기 텐션 잘 잡으면 그때부터 견갑까지 써서 최대 수축을 하려고 하세요. 자, 시간으로.
근데 여기 엄청 타요.
오케이. 이 상태에서 상완만 가. 가능한 만큼. 그, 거기가 끝이지?
약간 대각선으로.
어, 거기까지만 가면 돼. 오케이, 끝. 오케이. 손목 살짝 말아. 오케이, 다섯.
음, 좋다.
그렇지. 쭉. 여섯. 텐션 잡히지. 뛰면서 빡. 자, 하나. 빡. 둘.
와, 지금 하나도 안 돼.
자, last, last, last. 두 개만 더 하고 끝. 자, 하나. 마지막 해.
아!
네, 오케이, 여기까지.
아, 자.
오케이, 오늘 고생했어.
고생하셨어요. 선생님 가운데 오세요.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니, 혜인이가 가면 있어.
그래요? 어, 제 채널 주인 그래도 좀 이렇게 뭐지?
음.
우대해 주시고 저희 평가, 행사 평가.
고생했어. 생각보다 혜인이가 어깨 운동 엄청 잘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생각을 어떻게 하셨죠?
생각보다, 아니, 그러니까 내, 그러니까 약간 예상은 했는데 예상을 뛰어넘었다.
맞아요.
자세가 지도해줄 게 별로 없었어요. 네.
제가 그 진짜 프레스 잘해요.
음.
태영 선생님 피드백.
태영이는 약간 좀 이제 밸런스에 좀 더 신경 써, 써서 하면 좋겠고, 약간 등 운동을 좀 더 전체적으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선생님 어깨 펌핑 해줬어요. 아니 근데 왜?
맞아요.
<laughs> 아니 진짜
같이 하려고.
제가, 제가 선피로로 운동을 다 했습니다, 진짜.
선생님이 어깨 아 진짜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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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어디예요?
오늘 나도 어깨요. 어, 일단 해주세요.
진짜요? 이거 일 차 이미 하셨는데?
음. 맞아요. 일 차로 지금 워밍업 아주 야무지게 했습니다.
저희 선생님이, 새로운 선생님이 유면우 physique 선수님이 어, 촬영해주셔서 이 선생님도 지금 어깨가 펌핑돼서 한번 짜봐요. <laughs> 왜냐면은 왜 그러냐면 이렇게 계속 들고 있으니까 여기 뭐야 프론트 레이즈를 계속하고 있는 거야. <laughs> 고생하셨어요. 진짜 거기 맛있는 거 사줄게.
자, 자, 마 엔딩 칩시다.
응, 엔딩 쳐요.
고생했어요. 자, 하나, 둘, 셋.
빠빠이.
바이바이.
안녕. 빠빠이.